어 아닌데? 어 미쳤다 오야너왜 어? 그거 던져 갑자기 쥐가 뭐였어 아 투척무기네 자 레디올라 한번 시작해보겠습니다 좀 쉬운 거 없나 좀 밝은 데서 시작하자 대치 상 기관의 최우선 목표는 민간인을 구출하고 용의자들을 체포하는 것이다 교전 규칙은 엄격하다 민간인이나 대원이 위험한 상황이 아닌 이상 사살은 금지한다 어난 죽이고 싶은데 말잘 들어라 말안 들으면 난 쏜다 나안 봐줘 나 착한 사람 아니야 오우 깜짝아 오, 이거 공포 게임이지 나 놀랬는데? 핸드 업! 지금 해라! 핸드 업! 핸드 업! 지금 해라! 핸드 업! 어? 아닌데? 어? 미쳤다 오? 야너왜 그거 던져? 갑자기? 쥐가 뭐였어? 아 투척무기네? 헤이! Hey, 먼저 가 어... 1번 먼저 가! 먼저 가! 먼저 가서 싸워 싸워 나 대신 먼저 싸워 어, 조맞았맞데 시샷! 잡았데조식바전 오, 나 아파 나 아파 F... F 눌러 조식바전데? 조식바전데? 조식 왜 나쁜 짓 했어? 뭐야? 권총 가지고 지금 싸웠냐? 좀 자존이 상한데 아기. 오 아파. 야야. 야, 야. 야 너네 왜안 와? o t a l k to entry team. You failed your objective. 어두대 맞으면은 두대 맞으면 뭐 하는구나. 빨리 움직여 이 씨. 나 지금 그 그래픽 안 좋아. 빨리 움직여 이 씨. Move a w a r there. Need to get into position. 아, 죽었어요? 돌아가신 거야? 사살하지 말라 그랬는데. 그났네난 몰루. 마음에 안든 거로 쩔. Move to my front. Move up. Where a g e t i Provide cover. Getting into position. Move over there. 니들 먼저 가 n 무서우니까. e o t h e m o v e to my front. Copy. We're moving out now. I'm 품 아까 걔 g to t h 야, 넌 p 나름 좋은 s b r e a 너뭐좀 n A few moments later. Police, hands in the air. Put your hands in the air. Get down. Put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 Drop your weapon. r e Get down and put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 o Get down and put your hands where I can see them. Oh, 뭐야? 어디서 쏘는건데? 야 숨지말고 나와 바짝 떠씨야 죽겠다 그러다 죽겠어 아야, 어. The situation. Fall back. Drop your weapon now. Put your hands up. Police, hands up. Police, hands up. Put the gun down now. Drop your weapon now. Drop it. Put the gun down now. Drop it. Make me shoot. Suspect is bleeding out. Needs medical aid. Why are you here a ship, yeah. Roger that. Medical assistance is. Oh, oh, sorry, sorry. 아! s 리 r 리 y s 권총 어디 갔지? 어, 증거 인멸? 아 얘.. 얘 해야 될거 아니야. 내가 대장이야. 시다발이야. 어? 아니네? 인질인가? <목소리> 인질이구나. 쏘리 <Sorry, sorry. 목소리> 쏘리 어 오, 어, 발 어, 시발 시발, 시발! <목소리> 왜 깝쳐 어어 디어디어디어디에이 어, 어, 어디. 나 약간 좀 익숙해지고 있어. 너 뭐야? 나쁜 애야? 인심 매매야 이거? 어? 어 미안해. 나 급소 때린 것 같은데? 나 급소 때린 것 같은데? 미안한데? 괜찮냐 너? 어쩌겠냐? 다음 생엔 행복해라. 미안하다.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이가 먼저 나를 안 쐈으면 난 급소를 안 쐈을 거야. 말 듣지 그랬어. 아, 아, 안 좋아. 아, 근데 뭐 급소 맞았는데 뭐 그거는 죽은 거나 다른 거 없지 뭐. 어쩔 수 없잖아.